유아.
오늘 할 거는요. 에야.
야.
편집자님 알아서 해주실 거예요.
저희가 서로 이상형이 다른 거 서로가 알고 있어요.
어, 우리가 남자 가지고 싸울 일은 없어. 언니의 이상형은 뭐야?
그러니까 돈 많고 잘생긴 키 큰 남자.
언니 간단하게.
돈 많, 돈...
나는 나를 공주님 안기로 들어줄 수 있는 남자. 목소리도 좋았으면 좋. 그리고 해보자. 조병규, 서지훈.
하나, 둘, 셋!
서지훈.
서지훈!
그러니까 이유가 뭐야?
잘생겼어.
나는 왼쪽은 잘생기긴 했는데 드라마에서 보면은 어린 느낌이 너무 심해.
아, 아가아가 느낌이 있구나.
어, 아가 느낌이 너무 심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좋...
하나, 둘, 셋!
김동욱.
김동욱! 뭐?
어, 언니! 씨발! 싸우겠는데 우리 둘이 남자 가지고?
좆됐는데?
언니는 왜? 아니 언니!
나는
아니 진짜 이상형 가운데 왜 말 설명 없이 자꾸 넘기는 거야.
하나, 둘, 셋!
장동윤.
이상윤님!
어, 왜?
왜? 저부터 말할게요. 저는 좀 어린 느낌이 싫어요.
어. 나는 왼쪽이 T존 부분이 되게 도드라져가지고 어리다고 느껴지지가 않았어.
일단 그럼 장동윤님 올릴게요.
어.
이병헌님 대 신하균님. 하나, 둘, 셋!
신하균.
신하균!
언니! 싸우겠는데 우리? <laughs> 나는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 이병헌 배우하면 진짜 잘생김이 정석이잖아.
어, 그치, 그치.
나는 그 잘생김의 정석에는 딱히 그 이성적인 호감이 가진 않아.
음, 저는 약간 야하게 생긴 사람 좋아해요.
와, 개 잘생겼다.
박보검님 대 려운님.
너무 잘생겼다.
뒤졌다. 하나, 둘, 셋. 려운.
박보검.
왜요?
원래는 그렇게 취향이 아니었다?
음.
내가 응파를 봤는데 사랑스럽다?
아, 저는 왜 려운님이냐면 제가 약간 김우빈님.
아, 미미짱.
아니, 씨발, 왜 김우빈님이냐고.
미미짱이 자기 입으로 얘기했어.
그건 미친 소리야. 저는 약간 김우빈님처럼 약간 공룡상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딱 려운님을 본 순간 어? 리틀 김우빈? 아, 너무.
여운님 올리자.
이태리님 대 박해일님.
박해일 그 원호가 닮았다고 했던 그 배우님 아니야?
맞아, 진짜 어디다 대고 생각이 나서 화가 나긴.
아, 박해일은 작가님이 얘기했었어요?
아, 그랬어?
아! 어디가 닮았는데? 진짜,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
아, 눈이 한 쌍이고 코가 하나고 입이 하나인 거?
코가 좀 닮았다고? T존이 살짝 닮았다. 다시 보자.
뭔 소리예요? 저는 박해일 배우가 왜 좋으냐면 순박한데 야하게 생기셨어.
언니.
야동의 그런 야함이 아니라니까! 그게 있어. 약간
와, 나 진짜 환장하잖아, 언니. 아, 나 진짜 미쳐버려.
나 눈 풀렸어 진짜로.
아.
자, 갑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주원.
주원.
야.
아, 언니. 아니, 근데 진짜. 아이, 아이, 진짜.
에이.
아이, 나 근데, 아.
아이, 날, 아이.
좀만 보고 있자.
아.
아!
미쳤다! 아, 아, 이거 어떻게 골라 이거 언니?
난, 난 못 골라.
와, 진짜 미쳤다!
그래도 이렇게 환장하시는 거 보면 둘 다 여자는 맞긴 한가봄.
저 그렇게, 그렇게 환장하진 않았어.
오케이, 전 정했습니다.
어떻게 정해?
저 둘이 한꺼번에 나한테 고백을 해온다면?
아, 난 바람펴.
나도 그 생각했어. 아니 진짜 감이라는 말이 들었지만 상상은 자유잖아요, 여러분.
그쵸, 상상은 자유잖아요.
자, 어쨌든 골라봅시다. 하나, 둘, 셋. 지창욱.
지창욱.
아, 씨발.
씨발, 어떡하지?
됐네.
난 양보 못해.
아, 절대 양보 못해.
둘 다 그만 행복해.
야, 금이야! 좀 빠져. 낄끼빠빠 좀 해. 우리 즐거운 상상하고 있는데 자꾸 낄끼 끼우지 말고. 싫어. 둘 다 그만 행복하래.
키키키키 근데 둘 다 남친 없쥬.
나는 지창욱을 위해서라면은 옷 하나 없이 그냥 진짜 내 집 다 내줄 수 있어.
난 내 신장도 빼줄 수 있어.
난 내 쓸개도 빼줘.
난 내 간 반 떼줄 수 있어.
난 뇌하수체 조금 떼줄 수 있을 것 같아.
너 뇌하수체 빼면은 너 식물인간 돼. 그럼 뇌하수체 빼줘. 그럼 내가 그걸로 지창욱 만날게.
언니!
아, 그럼, 그럼 그렇게 하자.
뭐든 주면, 뭐든 주면.
일부 다처제로 해가지고. 근데 어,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어, 손은 두 개잖아.
그래, 왼손, 왼손 언니가 잡아, 오른손 내가 잡을게. 어. 어.
근데 같은 입장인 거지.
오케이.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은데? 어, 그러게, 어떡할 거야?
입술은 하나인데.
그러면은 하루는 너가 해. 하루는 내가 할게.
<laughs> 불쌍한데,
멀티버스. 얘들아, 멀티버스 유니버스. 뭔지 알지?
오케이.
야.
<laughs> 오케이, 골. 난 정했어.
나도. 하나, 둘, 셋!
최우식!
육성재!
왜?
나는 그 도깨비 보고 이왕 남자가 여우일 거면 저렇게 확 여우일 게 좋아.
응. 응. 음, 나는 너무 잘생겼는데 그 아이돌스러운 잘생. 근데 그 최우식님 같은 경우 진짜 괴롭히고 싶은 너무
아. 근데 그러다가 저분이 하면 탁 이러면 약간 이런 느낌.
어, 우리 좀 아는구나. 잠깐만, 우리 쉽게 상황을 가정해보자.
어.
남자친구가 바람을 핀 거야.
어, 어.
근데 계속 언니한테 이제 막 진짜 잘못했다, 다시는 안 그러겠다, 내 순간의 실수였다 막 이러면서 집 앞에까지 찾아왔어.
어, 어, 어. 어.
꽃 한 다발 막 들고 눈물을 글썽이면서 비를 쫄딱 맞으면서 언니 손을 꼭 잡고 다시 만나고 싶다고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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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려운이냐 이준이냐?
하나, 둘, 셋!
이준!
려운!
어, 왜?
려운이지. 저렇게 약간 진짜 개 차가울 것 같은 애가 큰, 어.
아, 반전 매력? 아, 그럼 나도 려운.
따라하지 마.
언니가 알바를 시작했어. 근데 알바가 엄청 바빠. 근데 원래 있던 매니저님이 아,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됐다 내가 할게 이러면서 언니가 좀 눈치를 보던 매니저님이었어.
응.
근데 되게 일에 열중이고 되게 성격도 바른 사람이었어. 그런 사람이 골목길에서 셔츠 풀어헤치고 담배를 탁 물고 있어. 근데 서지훈이냐 곽시양이냐?
하나, 둘, 셋!
곽시양.
곽시양. 존나 씨발 뒤질 것 같아, 그러면. 나 바로 그래서 키가 갈려.
Oh yeah. 그거 범죄입니다.
난, 난 정했어.
나 정했어. 하나, 둘, 셋.
지창.
지창욱.
그치.
눌러야죠. 네네네. 아, 잠시만. 누르면 없어지잖아요.
근데 또 볼 수 있어.
아, 맞다. 오빠 좀 이따 봐요.
아, 결승이야. 어머.
얼굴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거 간단하게 가자. 고백받았을 때도.
아, 씨발!
<laughs> 그치? 고백받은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난 정했어.
잠깐만. 나도 정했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지창욱.
지창욱. 에이, 좆됐네. 아,
아, 근데 너무 멋있다, 다들. 랭킹 한 번만 보자.
뒤졌다. 안효섭 씨, 이종석 배우님, 남주혁 배우님, 이도현님, 최우식님, 송,
아니요. 남주혁도 있었어. 송강이 있었어!
송강님, 박서준님 있었어!
아, 정해인도 있었어! 서강준! 아, 송중기!
아, 송중기!
아, 이동욱!
아, 이동욱! 나 이동욱님 있었으면!
아, 이동욱! 아! 와!
아, 이동욱님 있었으면 이동욱님 했... 얼굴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야, 이 과몰입 컨텐츠 너무 좋다.
우리 과몰입하지 않았어, 그다지?
어.
적절히 주어진 상황을 잘 <clears throat> 상상해봤을 뿐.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초췌해졌냐, 우리? <laughs> 약간 기가 쫙 빨린 느낌이야.
<clears throat>
얘들아, 즐거웠고. 아니, 솔직히 우리가 즐거웠고. 밤바, 은바, 트바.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